올 봄에는 비가 자주 내려 습도가 높아지면서 각종 해충들이 번식하기 쉬워졌습니다. 여기에 장마까지 시작되면서 동네 곳곳에는 모기나 매미나방 같은 해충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지방자치단체도 해충 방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서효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 조용한 골목길에 노란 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묵직한 손수레를 끌고 골목 곳곳에 위치한 하수구와 수풀에 살충제를 뿌리는 이들은 서초구 모기 보안관입니다. 모기 보안관들은 자원봉사로 일주일에 두 번씩 아침 6시 반마다 모여 동네 곳곳에 살충제를 뿌립니다. 아침 일찍부터 서두르는 이유는 주민들이 출근하기 전에 일을 마쳐야 출근길에 불편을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4년째 모기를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주민들과 이제 공감도 더 많이 되고 4년째 하다 보니까 주민들도 이제 모기 보안관이 있다는 걸 알고 많이 민원도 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모기를 뿌려주니까 모기가 없구나 그런 말씀하실 때 너무너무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자부심을 느낍니다.
기온은 오르고 장마의 영향으로 습도까지 높아지자 서울 자치구들은 방역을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서초구는 청계산 집중 방역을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청계산에는 매미나방이 창궐하면서 등산이나 산책을 위해 산을 찾았던 시민들의 발걸음을 막았습니다. 등산객들을 겁먹게 한 매미나방은 독나방과의 해충으로 알과 유충, 성충 구분할 것 없이 사람의 피부에 닿으면 염증을 유발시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서초구는 매미나방 암컷의 페로몬을 이용해서 수컷을 잡아 개체수를 줄이는 페로몬 트랩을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매미나방이 창궐하여 올해 처음으로 친환경적인 페로몬 트랩을 설치하여 성충 매미나방 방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서울 구로구와 노원구 등에서는 시민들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해충 기피제 자동 분사기를 공원과 하천 곳곳에 설치했습니다. 분사기를 잡고 버튼을 누른 뒤 손잡이를 당기면 10초 동안 약제가 분사되는데 이를 팔다리나 겉옷에 뿌리면 3, 4시간가량은 벌레가 덜 달라붙습니다. 서울 도봉구는 구를 따라 흐르는 중랑천 일대를 주기적으로 방역합니다. 또 파란색 유인 등이 들어오는 친환경 포충기를 하천을 따라 설치해서 밤이 되면 모기나 깔따구 등 각종 해충을 유인합니다. 은평구 역시 지난해 봉산 일대에 창궐했던 대벌레를 퇴치하기 위해 주민들과 함께 방역에 나섰습니다. 여름 대표 해충인 모기부터 매미나방의 대벌레까지 갈수록 다양해지는 해충에 불편을 호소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단순한 불쾌 해충은 개체수가 자연스럽게 줄어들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개체수가 뭐 많이 있을 뿐이지 물지도 않고 뭐 병도 안 옮기고 단지 그냥 많이 보임으로써 불쾌, 혐오감 이런 것들이 좀 유발되는 그런 곤충류에서는 그렇게 민감하게 우리가 반응할 필요는 없다.
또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는 곤충까지 살충제 등을 뿌려 무리하게 대응하면 오히려 환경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티비에스 서효선입니다.